안녕하세요. Boxcat 작가 라토라고 합니다. 블박이 드디어 시리즈 투가 나왔습니다. 이건 원이고, 짜잔! 교통 시리즈로 이 탄이 나왔어요.
지난번 게 그러면 음료수 테마였나?
음. 작년 칠월에 나온 거는 드링크 시리즈 일 탄.
음. 그리고 지금 나온 게 교통.
시원하게. 이제 뛰뛰빵빵 교통 시리즈.
음.
박스캣으로 교통 시리즈를 만들어서 어, 박스캣과 어디로든지 같이 여-, 여행할 수 있는 친구 같은 느낌으로 이제 기획한 컨셉이에요. 드디어 하, 한국으로 이제, 음, 들어와서 이제 제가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불빵 나온 거 축하드립니다.
거의 일 년 만이네.
일 년 만이야?
내 거는 이 시리즈랑은 좀 다르게 좀 재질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중국 공장의 사정도 있었고, 뭐 코로나도 있었고, 명절 문제도 있었고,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서 일 년 만에 이 탄이 드디어 나왔어요. 사실 목 빠지게 기다렸는데 일단은 빼보자.
좋아.
그래서 까보고, 이거를 까고 있지만은 안 된단 말이지. 쇼 이외에. 아야, 아, 아, 아야, 아, 아야, 아, 아.
그 시중에 버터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그 팔잖아.
뭐 아트박스나 버터나 그런 멀티샵, 멀티 자, 잡화? 잡화점에는 웬만하면 요새는 블박이 다 들어가 있죠. 뭐 내 것도 진열됐으면 좋겠다. 내 것도 진열됐으면 좋겠다. 저번 시리즈와 어, 같이 이렇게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종류는 항상 열네 가지지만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는 열두 가지죠. 왜냐? 나머지 두 개는 시크릿이니까.
그러니까 시크릿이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안 섞여 있을 수도 있다는 거네.
그치, 랜덤이니까.
음.
그래서 이 박스는 정박일지 시크릿이 들어있는 박스일지 한번 우리 다 같이 까봅시다.
자, 이제 까주세요.
네. 뭐 어감이 이상한데?
<laughs> 첫 번째, 아, 오케이.
까주세요.
첫 번째 박스부터 오픈.
그래, 오픈하자. 이 말 이쁘게 해줘야지.
오케이, 오픈.
우리 다 같이 까봅시다. 까봅시다. 이렇게 옆에 보면은 시리즈의 이제 디자인이 이렇게 잘 그려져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은 시크릿이 있, 있지요? 오늘도 쓰레기가 엄청나겠는데? 오! 타코야끼야! 보여? 어, 여기, 여기 딸랑이가, 딸랑이가 있네, 딸랑이가. 박스캣을 타코야끼로 만들어서 꼬리 대신 이제 이쑤시개로 만들어서 이렇게 타코야끼 이쑤, 이쑤시개가 꽂힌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번에.
그치.
네.
타코야키는 이쑤시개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
그치.
토핑이 잘 돼 있네.
푸짐해 보여야 되거든. 두 번째 박스를 좀 까봅시다. 자, 이번 거는 지하철. 교통 시리즈니까 지하철도 넣어봤어요. 실물은 요렇게.
사람들이 대략 알고 있는 그런 지하철 쉐입이 있잖아. 앞유리 되게 크고
색깔이 이쁘네.
핑크, 핑크가 제일 이쁘지. 자, 이제 세 번째. 아, 여기 메인 디자인이 박, 박스캣이 나왔어요. 얘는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택시 컨셉으로 이제 그린 건데, 이게 나라마다 택시의 컬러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yellow cab이라는 노란색 택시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다른 어, 컨셉의 그 컬러랑 너무 겹쳐서 이제 녹색하고 이제 아이보리로 이제 결정이 되었.
한국식으로 할 거면 택시는 주황색이어야 돼.
그치. 근데 그것도 이제 컬러가 또 겹치거든.
그치? 그, 음,
항상 이게 블박을 블라인드 박스 이제 디자인을 할 때 항상 컬러를 되게 많이 이제 다양하게 보, 안 겹치게 보이려고 이제 나름 이제 되게 노력을 하는 편인데, 택시는 이게 반무광이에요.
음.
그래서 근데 여기 약간 좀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재질이 약간 비누 같다고 해야 되나? 뭐들 하지.
오, 오.
아, 진짜 바퀴, 바퀴 진짜 굴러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살살 알았어요.
경찰차가 나왔어요.
음.
경찰차는 역시 파란색이지. 아, 얘는 이렇게 파츠가 되어서 이렇게, 아, 뭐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맞아?
어?
꼬깔콘? 꼬깔콘이라고 해야 되니? 뭐 말인지 알지? 뭔지 알, 뭔지 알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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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지금 명칭이 기억이 안 나.
뭔지 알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세트 이렇게 경찰차랑 꼬깔콘이랑 이렇게 한 세트가 돼 있어요. 다섯 번째. 이번에는 아, 아이스크림 자동차, 아이스크림 차.
음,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동차인데, 아이스크림 자동차인데 이거는 이제 스푼, 꼬리. 꼬리 대신 스푼으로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이것도 소리가 나요. 안에 구슬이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구슬 아이스크림. 아! 이번 거 팝콘.
음,
내가 팝콘 진짜 좋아하는데 몰라. 네, 팝콘. 이 아이도 이렇게 안에 구슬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소속사에서 만들어주신 그 프로모션 영상에서 이 팝콘 차가 교통사고를 내요.
음. 그래서 팝콘 튀잖아.
어, 팝콘이 튀는데 그 장면이 너무 귀여운 거야. 나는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 영상 만들어주신 분 되게 나는 고마웠거든. 야채, 야채 트럭. 어디 동네에나 이제 야채 트럭에 직접 가가지고 소매를 하잖아? 뭐 당근 있어요, 뭐 사과 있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정취라고 해야 되나? 난 그게 너무 좋아.
음, 제주도는 보통 할머니들이 나누지.
아,
같이 삽스.
야채. 눈은 당근 색깔로 했어요. 아! 헬리콥터. 이것도 탈 거니까 나는 것도 있어야지. 육해공. 이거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거야.
돌아가 실제로 이제 고글 쓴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있잖아. 헤드셋에 이게 마이크 달려있잖아. 자, 다음 박스. 비행기.
그치, 비,
헬리콥터에 이어서 이제 비행기가 나왔네. 비행기. 이제 비행기의 그 앞코 부분을 좀 넣고 싶었어.
그치? 비행기 코, 코 부분은 좀 동그라니까.
그래서 앞코 부분 때문에 얘한테 이제 얼굴을 만들어줬어. 얘는 앞보다는 뒷면의 디테일에 좀 많이 중점을 뒀어. 비행기라서.
어, 되게 디테일하다. 시크릿이 나올까, 이번 박스?
이번에는 소방차.
음,
소방차도 캡이 달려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 이제 소방차니까 사다리도 있고 이제 셔터도 이제 디테일을 넣었어요. 그 특징만 정말 딱 집어가지고 넣, 넣기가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 근데 이 요령이 생기더라고.
디자인을 해보니까.
어, 디자인을 계속 하니까 이제 포인트를 어떻게 넣을지 그게 딱 요령이 생기더라고. 두 개가 남았는데 정박일 것 같아 왠지. 이번 거는 스쿨버스. 스쿨버스는 내가 반드시 란도셀 그 가방을 넣어보고 싶었어. 노란색에. 유치원생이 입고 다니는 교복 같은 그런 유치원복. 귀여우니까 나는 그 감성을 이제 박스카에다가 넣고 싶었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
가방.
자, 마지막 하나.
네. 병원차가 나왔어요. 그래, 자, 이거는 이제 정박이 됐습니다. 시크릿이 전혀 나오지 않았고요. 병원차. 병원차는 알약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알약이 잘 이렇게 보면은 좀, 좀 더 들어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아무튼 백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총 열두 개의 정박이 나왔습니다. 나도 어쨌든 들여와서 까서 아는 거잖아.
응,
다행히 소속사에서 시크릿을 보내줬어요. 요렇게 햄버거 차랑 보트.
응. 보트?
육해공이라고 했지? 튜브 달려있고 배 뒤에 이렇게 창문이 달려있고 그리고 돛. 사람들이 이걸 많이 좋아, 그러니까 햄버거니까 당연히 많이 찾아. 여기 보면은 이렇게 패티랑 치즈랑 케첩이랑 양상추, 그 다음에 이제 깨, 깨, 깨가 이렇게 총초초초초 이렇게 돼 있죠. Boxcat 블라인드 박스 교통 시리즈 투가 나왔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입고 되자마자 바로 풀어버릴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